초기 제품 개발 아이디어를 시제품 제작으로 현실화하는 열린 공간이 있습니다. 전라북도와 전북지방 중소벤처기업청이 공동 협조하에 구축하였고, 전라북도 경제통상진흥원이 주관기관으로 전북창업공유지원센터에서 위탁 운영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 및 예비 창업자들을 대상으로 시제품 제작 지원을 통해 아이디어 기술 산업화를 지원하고 메이커 문화 및 창업 문화 확산을 위한 교육을 지원하는 곳입니다. 상상이 현실이 되는 곳, 전북 시제품 제작소입니다.
전북 시제품 제작소는 전문 엔지니어 4명이 상주해 서비스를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IT 융복합 코딩 교육과 3D 펜을 활용한 창의 활동이 이루어지는 융합교육실부터 3D 스캐너를 활용한 역설계 및 정밀 측정하는 3D 측정실, 목공 장비를 활용한 제품을 직접 제작해 볼 수 있는 공예실, machining 센터 기계를 활용한 다양한 자재를 정밀 가공하는 machining 센터실, MJP, FDM 등 전문 장비를 통한 3D 출력실, 다양한 메이커 교육이 진행되는 창작 놀이터실, 셀프 제작 장비를 통해 다양한 제품을 직접 개발, 제작할 수 있는 셀프 제작실, 전문가의 서비스 상담을 받을 수 있는 상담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북 도민이라면 누구나 이용 가능한 시제품 제작소에서 아이디어를 현실화시키길 바랍니다.
시제품 제작소는 전북 도민을 위한 다양한 지원 사업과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이디어에 대해 제품 디자인 및 제품 설계 등 시제품 제작의 전 과정을 전문가가 수행하는 전문가 서비스부터 도내 중소기업 및 창업자의 아이디어를 제품화하고 사업화를 구현하는 시제품 제작을 지원하고 있으며, 메이커 문화에 관심 있는 도민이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한 메이커 제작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제품을 만들어 볼 수 있는 제작 교육부터 메이커 양성을 위한 밀착 교육까지 단계별 교육을 통해 메이커로 거듭나 보세요.
창업 아이디어를
시제품 제작으로 현실화하는
열린 공간, 시제품 제작소였습니다.